안녕하세요. 몇 년 전 사상 초유의 일이 벌어졌었습니다. 바로 삼성 내부 문건이 공개가 되었던 것이죠. 삼성은 힘든 시기를 보냈었는데요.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 의혹과 삼성바이오로직스 회계분식 의혹을 연달아 겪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의혹의 시작점은 2014년 5월 이건희 회장이 쓰러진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승계 작업의 신호탄이었다는 것이죠. 5월에 이건희 회장이 쓰러지고 6월에 에버랜드 상장을 결정합니다. 왜? 이재용 부회장 측의 지분율이 과반수가 넘기 때문입니다. 이재용 부회장의 지분율이 높은 에버랜드의 가치가 높아져야 합병 비율을 유리하게 가져가서 안정적인 삼성그룹의 경영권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버랜드는 제일모직으로 사명을 변경합니다. 그리고 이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의 합병에서 의혹이 발생한 것입니다. 합병은 1년 뒤에 이루어집니다. 2015년 5월부터 8월까지 이루어졌죠. 굉장히 빠르게 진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 일가는 제일모직 주식을 42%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일모직은 삼성전자의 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삼성전자의 주식은 삼성물산이 가지고 있었죠. 4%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 일가가 삼성전자의 경영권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는 삼성물산의 삼성전자 지분 4%를 가져와야 합니다. 어떻게 가져오느냐? 제일모직의 가치를 높이고 삼성물산의 가치는 낮아진 상태에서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이 합병하면 됩니다. 그러면 삼성물산의 삼성전자 주식 4%를 유리하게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의혹에서 금융당국의 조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제일모직의 가치를 높일까? 제일모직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지분을 46% 가지고 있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가치가 높아지면 제일모직의 가치도 높아질 겁니다. 참고로 삼성물산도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지분을 5.7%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이 합병하면 삼성바이오로직스 지분을 합쳐서 51%를 보유하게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건희 회장이 별세하고 삼성그룹의 승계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삼성그룹은 이재용 부회장의 지분이 많은 제일모직과 삼성전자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삼성물산을 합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이 삼성전자의 경영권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는 제일모직의 가치는 높아지고 삼성물산의 가치는 낮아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합병 사실이 공개된 뒤에는 엘리엇을 비롯해 삼성물산의 주주들은 합병 비율이 불리하다고 주장하게 됩니다. 제일모직의 이재용 부회장에게는 유리하고 삼성물산의 주주들에게는 불리하게 합병 비율이 결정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를 예상한 삼성의 미래전략실에서 대응하기로 한 내부 문건이 나중에 공개된 것입니다. 주가 조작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주주들의 찬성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인위적인 시세 조종을 계획한 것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금융당국의 감시망에 그 어느 기업보다도 많이 노출될 삼성그룹에서도 인위적인 시세 조종을 계획했는데 다른 기업들은 얼마나 많은 시세 조종을 계획했을까 하는 점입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어느 기업이든 주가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삼성그룹은 이재용 부회장의 경영권 승계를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유리한 합병을 성사시켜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주들이 찬성을 해줘야 합니다. 주주들은 주가가 오르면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든 오케이입니다. 그걸 안 삼성의 미래전략실에서는 그룹 차원에서 계획을 짜고 주가 조작을 감행했던 것이고 그 문서가 공개된 것이죠. 14쪽으로 구성된 내부 문서였는데요. 작성 주체는 적혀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표현이 과거 미래전략실의 문건과 비슷해서 미래전략실에서 작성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있죠. 물론 누가 작성한지는 모르기 때문에 미래전략실이라고 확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후 진행된 사실이 이 문건과 거의 일치한다는 게 의혹을 불러일으킨 것이죠. 이 문서가 작성되고 한 달 뒤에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의 합병이 공개되었습니다. 문건에는 합병 비율에 대해서 주주들이 문제를 제기할 수 있으니 이를 막기 위해서 주가 부양에 나서야 한다고 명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주가를 기준으로 제일모직의 주가는 총 자산 대비 3.4배고 삼성물산의 주가는 총 자산 대비 0.7배라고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삼성에서도 제일모직이 고평가되었고 삼성물산이 저평가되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 다음 문장들은 우리가 주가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삼성그룹에서는 주가 관리를 어떻게 했을까요? 주가 악재 요인은 1분기 실적에 반영하거나 합병 이사의 공시 전에 시장에 오픈해서 주가에 선반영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먼저 악재는 공개해서 반영시키고 합병 공개 후 주가 부양에 나선다는 겁니다. 주가의 호재 요인은 합병 이사회 후 7, 8월에 집중 공개하여 주가를 부양해야 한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합병을 공개하기 전에는 악재를 노출시켜서 주가를 일부러 낮췄다가 합병을 공개하고 나서는 호재를 노출시켜서 주가를 띄우는 전략이었습니다. 거의 작전주 시나리오와 비슷하죠. 다른 점은 매집해서 시세 차익을 보기 위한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작전주는 악재를 노출시켜서 주가를 하락시킨 다음에 매집하고 호재를 노출시켜서 주가를 띄워 시세 차익을 봅니다. 반면에 삼성그룹은 합병에 반대할 주주들을 잠재우기 위해 주가 부양을 계획한 것이죠. 처음에는 합병에 대해 반대하던 삼성물산 주주들도 한두 달 만에 호재로 주가가 상승하면 마음이 누그러져서 오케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이 어떻게 합병하든 나는 돈을 벌었으니까 뭐든 좋다는 것이죠. 그리고 호재도 구체적으로 준비해뒀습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의 나스닥 상장 가능성과 삼성물산의 건설 수주 발표 등이었죠. 요약하면요, 악재와 호재를 미리 구분해뒀습니다. 악재는 미리 노출시켜서 전부 주가에 선반영시키고요, 합병 공시를 합니다. 그리고 호재를 노출시키면서 주가 부양을 하기로 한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삼성물산은 합병 공시 전에는 아파트 300가구를 공급하다가 7월 이후에는 1만 가구를 공급할 계획이라고 밝혔고요. 2조 원 수주도 합병 전에 일어난 사건임에도 7월 말이 되어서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제일모직은 7월 1일에 삼성바이오에피스를 미국 나스닥에 상장 추진 사실도 공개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시세조종 행위에 해당할 가능성이 있다고 본답니다. 그런데 이런 삼성의 내부 문건이 금융당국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분식회계에 대해 최종 결론을 내리기 전에 공개가 된 것입니다. 삼성공화국이라고도 불렸던 한국인데요. 이제는 내부 문건이 유출되는 것도 막을 수는 없게 되었습니다. 또한 회계법인과 법무법인까지 동원하여 실행 초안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문건에 고스란히 적혀 있는데요. 빼박이죠. 일단 삼성은 그룹 차원이 아니라 실무자가 작성한 것이라 말합니다. 그런데 누가 삼성의 내부 문건을 확보한 것일까요? 이건 절대 일반인일 수가 없죠.
바로 금감원입니다. 금감원이 칼을 갈고 조사에 착수했던 겁니다. 그 결과 삼성의 내부 문건을 입수하는 데 성공한 겁니다. 그리고 이 문건이 결정적으로 증선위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고의로 분식회계를 했다고 결론 내리는데 역할을 했습니다. 천하의 삼성인데요. 얼마나 보안이 철저하겠습니까? 그런데 금감원이 마음먹고 조사에 들어가니까 결정적인 내부 문건을 확보하고 그대로 한 방을 먹입니다. 정부 금융당국과 한국 1등 기업의 싸움이었는데요. 금감원도 정말 만만치 않은 조직이라는 걸 보여준 사례입니다. 증선위에서 결론이 나기 전에 삼성 내부 문건이 공개되니까 그 결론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었죠. 삼성에게 불리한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증선위에서는 이제 이러한 내부 문건을 토대로 삼성그룹에서 고의로 삼바의 회계 분식을 했다고 결론 내릴 수 있게 됩니다. 내부 문건에는 미래전략실 간부와 삼성바이오로직스 간부가 주고받은 이메일과 삼성바이오로직스 재무팀의 내부 회의 자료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엄청나게 자료를 준비해서 제출한 금감원입니다. 이쯤 되면 금감원이 무섭죠. 저 자료 어디서 확보했을까 엄청난 자료 수집 능력을 보여줍니다. 국정원이 아닐까 싶을 정도인데요. 문건에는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연결되는 지점도 나옵니다. 합병 회계 처리 때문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완전 자본 잠식에 빠질 수 있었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편법을 동원하려고 검토했던 흔적들도 문건에 담겨 있다고 합니다. 에이치엘비는 증선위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많은 주주님들이 금융당국이 불리하니까 미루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맞는 상황입니다. 금융당국에서 아직 사실관계를 파악하기 위해 추가적으로 자료를 수집하고 있다고 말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점이 정말 무서운 부분입니다. 도대체 무슨 자료를 수집하려고 이렇게 미루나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천하의 삼성도 내부 문건이 금감원의 손에 들어갔습니다. 에이치엘비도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나 책이 잡힐 만한 자료들이 금감원으로 넘어가는 건 아닐까 긴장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위협적이지만 한국의 시민으로서는 금감원이 일을 잘하면 잘할수록 점점 더 금융선진국이 되니까 좋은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당이득을 본 사람이 있다면 그건 적발해서 처벌해야 합니다. 반면에 선량한 사람과 기업은 또 잘 보호해야겠죠. 세 줄 요약입니다. 금감원은 삼성그룹의 내부 문건을 입수했습니다. 그 문건이 삼바의 증선위 결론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므로 금감원은 절대 만만한 기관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